음. 소신발언하겠습니다. 유난인 것 같아요.
맞잖아.
곤졸라 피자 드릴게요. 곤졸라에 야채 싸 먹어도 맛있어. 어쩌라고?
어? 어쩌라고 아니, 음, 이게 낫다.
오빠의 인생. 저건 내가 뺏어 먹을 거야.
그치?
응. 음. 토마토 파스타가 요새 맛있다.
많이 먹어.
맘에 없는 소리 하지 마.
왜?
공용으로 먹는 거.
짰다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세 개 더.
응.
아.
밥 먹고 이대로 사무실 가면 진짜 겁나 졸려. 다른 후보들도 얘기해봐.
라소리.
라소리?
갑자기 솔자가 보였는데 라솔, 라에다가 솔을 붙여도 나쁘지 않아.
아이.
라원이.
라원? 라원이 예쁘다. 김커피 이런 이름 있나? 김커피.
이름에 탕자를 넣어봐, 탕.
애기 이름을 챗지피티로 지어.
우리 아이가 이천이십사 년에 태어나는 만큼 이런 트렌드를 따라가줘야 돼.
아, 알아 예쁘다. 알아.
알아. 음.
알아, 아리.
라희. 라은이.
왜?
네이버 대표이사 누구야? 아.
한성숙. 복숭아. 야, 산책하면서 자두를 get해왔습니다. 오천 원어치인데 괜찮은가?
사무실 뭔가 막 부스럼이나 이게 좋아.
여름이 행복한 이유입니다. 길 가다가 아무 과일이나 사서 먹어도 다 맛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여름이 너무 좋아요. 아, 시원하게 저는 먹는 걸 좋아해서 냉장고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무슨 운동해라 막 스쿼트해라 이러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도 뭐 당연히 유의미는 하지만 뭐 굳이?
정말 진짜 혈당 때문에 내가 그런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니면 그냥 이렇게 생활 속에서 밥 먹고 간단하게 산책하고 이렇게 몸을 좀 움직이는 뭐 집안일이나 그냥 계단 한 번씩 올라주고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건 너무 인위적이지 않도록 내가 막 이 혈당을 내리기 위해서 이걸 해야 된다 막 이런 게 아니라 내 생활에 실제로 도움이 되면서도 몸을 좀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렇게 자연스러운 게 좀 더 지속 가능하고 삶에 해가 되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거여서 그게 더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 밥 먹으면 한 삼십 분 정도는 정말 졸리잖아요. 식곤증 때문에 졸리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없애려고 자연스럽게 점심 먹고 다음에 일은 좀 몸을 쓰는 거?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사무실에 바로 들어가야 된다 하면은 잠깐이라도 산책을 잠깐 해주고 아니면 계단으로 한 두세 층 정도 걸어주고 와가지고 일을 합니다. 그러면 잠도 깨고 능률도 훨씬 오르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무조건 아 이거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순간에 이것조차 부담이 되고 하기 싫은 일로 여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결과적으로는 같은 행동을 하는 거지만 그 뭐 의도나 그 마음가짐, 기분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이걸 기쁘게 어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과 아니면 억지로 억지로 하게 되면 하기 싫어지잖아요. 그래서 항상 내 삶에 녹일 수 있는 걸 하는 게 좋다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사은품으로 드릴 거예요. 무료입니다. 지금 하나에 이천 원에 판매되는 상품이거든요. 이벤트 기간에는 이런 것도 무료로 드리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휴, 오늘 정말 감사하게도 이무티티 주문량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세 시부터 한 세 시간 정도 꼬박 배송 준비를 하고 택배 기사님 오셔가지고 출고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작업을 하면 밖에서 막노동한 것처럼 엄청 더러워져요. 배고파서 저녁을 먹을까 했는데 좀 쉬고 싶어요. 그래서 아까 사온 자두가 너무 맛이 궁금해서 자두랑 과일 좀 먹고 이따가 저녁을 먹을게요. 짠! 맛있겠죠? 자두만 먹으려다가 뭔가 아쉬워가지고 얘네들도 담아왔습니다. 자두를 사왔으니까 자두 맛이 어떤지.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여름은 역시 복숭아입니다, 여러분. 요즘 진짜 혈당 혈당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는 과일, 자연식 이런 거 많이 먹으라고 하다가 요즘은 또 혈당을 올리니까 과일 먹지 말래, 과일 단독으로 먹지 말래, 과당이 정말 위험합니다 이러잖아요. 정말 혼란스럽지 않나요? 정말 그 정보가 맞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이거를 무조건 이게 맞다 저거에 맞다 이거라고 그 의사들조차도 한 가지로 귀결을 시킬 수가 없는 영역인 것 같더라고요. 이런 사람들한텐 이런 솔루션이 필요하고 저런 사람들한텐 저런 솔루션이 필요하고 인데, 아무래도 요즘의 정보라는 게 사람들의 이목을 끌려면 조금 더 많은 사람한테 적용되는 것처럼 잘 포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모수를 넓히려고 건강하려면 뭐 살 빼려면 이렇게 하세요 라고 계속 계속해서 변질이 되는 거죠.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 건강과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니까 아 저렇게 해야지 되는구나, 의사가 말하니까 저게 맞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그냥 좀 여과 없이 어, 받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그 정보들이 충돌되는 게 되게 많아요. 저는 여기에 관심이 정말 많았었으니까 저도 되게 혼란스러웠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건강검진을 받고 내 몸을 일단 잘 파악을 하고 내가 어떤 게 부족한지 아니면 어떤 거에 주의해야 될지를 안 다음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냥 정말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식생활을 가져가는 게 훨씬 더 도움되지 않을까, 내 일상에서도 삶에 있어서도. 근데 뭐 자유롭게라고 해서 막 맨날 치킨만 먹고 피자만 먹고 이런 게 건강하지 않은 거라는 거는 다들 알잖아요. 그냥 그 상식 기준에서 상식 기준에서의 건강함 정도만 지키면 뭐 그렇게 강박적으로 뭘 따라야 되느니 음, 그런 건 굳이 우리가 뭐 정말 신념이 있는 게 아니라면 그것까지는 안, 하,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물론 그런 신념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나는 정말 설탕도 싫고 밀가루도 싫고 정말 그런 자연주의적인 식사를 하는 데서 희열감을 느끼는 사람이야. 난 정말 그냥 내 몸이 정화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고 자기 자신이 그렇게 생각이 되면 그런 분들은 정말 즐거워서 신념적으로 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막 내가 막 자꾸 폭식을 하게 되고 계속 더 탐닉하게 되고 하는데 그거는 신념이 아니라 그냥 고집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원칙주의 같은 성격도 갖고 있지 않고 그냥 노는 거 좋고 친구들이랑 막 즐겁게 먹고 마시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그렇게까지는 못하는 거고, 그냥 그런 분들은 되게 존중을 합니다. 존경도 하고 멋있다고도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거를 괜히 다이어트가 될 것 같아서 살이 빠질 것 같아서 맹목적으로 따라가다가는 앞서 말했듯이 폭식이나 그런 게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내 몸을 알고 내 자신을 알아야 한다. 정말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고 나머지 뭐 컴퓨터로 처리해야 할 일들 좀 하다가 저녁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녁으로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서 배달 앱을 봤는데 최소 주문 금액이 너무 비싼 거예요. 샌드위치 때문에 뭐 커피도 시켜야 되고 뭣도 시켜야 되고 그래서 그냥 편의점 그걸로 때우려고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 바로 아래 있는 편의점은 진짜 맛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조금 걸어서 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 아홉 시 정도 돼가지고 뭐 서브웨이도 닫았고 다른 데도 다 닫아서 어쩔 수 없이 편의점을 갑니다. 만 오천 원 쓸 거 삼천 원으로 선빵했습니다. 이런 거 기분 좋네. 짠, 저녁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오늘 어쩌다 보니까 밥을 아예 안 먹었어요. 밥을 먹고 싶은데 됐다. 아, 맛있다. 저는 한 끼라도 밥을 먹으려고 하는 편인데 오늘은 여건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먹습니다. 여건이 안 됐다는 건 할 거를 다 끝내고 식사를 빨리 해결하고 싶은데 지금 저녁 열 시가 됐거든요. 근데 밥이 없어요. 밥통에 밥도 없고 돌려 먹을 것도 없어서 반찬 해 먹을 것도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샌드위치를 먹으려 했어요. 그 최소 주문 금액이 막 만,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이런 거예요. 근데 뭔가 억울해. 샌드위치 자체는 막 칠천구백 원 막 이랬었는데 괜히 그것 때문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해야 되는 게 괜히 돈이 아까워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의점 샌드위치가 생각나서 뭔가 오늘 저녁은 좀 샌드위치가 생각이 났나 봐요. 뭔가 저는 아직도 편의점 음식은 웬만하면 잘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뭔가 정말 살려고 먹는 그런 느낌이어서 잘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왠지 처절해 <laughs> 보여서 어, 대학교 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안 먹으려고 하는데 어, 그냥 뭐 간단하게 이럴 때는 한두 번씩 먹는 거는 뭐 괜찮죠. 뭐 매일 먹는 게 아니니까. 편의점 샌드위치만의 뭔가 그 저렴한 맛이 있어요. 근데 그게 가끔 맛있고 막 땡길 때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먹으면 무조건 음료는 단백질 쉐이크나 이런 거를 먹었을 것 같은데 사실 안 어울리잖아요, 단백질 쉐이크가 너무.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집에 있던 오렌지 주스랑 먹습니다. 예전 같으면 저도 야 이렇게 먹으면은 뭐 오렌지 주스까지 액상과당까지 때려넣냐 이러면서 정말 무서워했을 것 같은데 이젠 정말 그런 생각이 잘 안 들어요. 생각은 하죠. 내가 오늘 너무 단 거를 많이 먹었다. 입안이 달기도 하고 그 느낌이 저는 이제 별로 그 느낌을 안 좋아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뭔가 신경을 쓰이는데 내가 그렇게 평생 먹을 것도 아니고 내일 되면은 또 내가 어련히 알아서 더 담백하고 그런 음식들이 땡길 텐데 뭐 하나 가지고 그렇게 크게 막 망한 것 같이 생각하지 말자 이런 생각이 더 커서 자연스럽게 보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편하게 유튜브 좀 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월요일인데 잘 해낸 것 같아요.
이따가 말, 말로만 내가 볼게.
아니면 세제 기름인가? 또 지옥에서 와버렸어요. 요거 빵 사면서 사온 그 딸기잼이 아니라 딸기 버터잼인데 뭔가 딸기잼보다 덜 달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남편은 아침부터 단백질을 빵빵하게 채워야 하기 때문에 닭가슴살을 저렇게 먹고, 근데 진짜 안 어울리게 저 떡이랑 맨날 같이 먹어요. 서로의 취향을 존중해주는 아침 식사 평화롭지 않습니까? 저희는 이렇게 항상 먹습니다. 또 아침 먹어야 되는데 똥 싸러 갔어요. 어, 맨날 이거 기다려줘야 돼? 음, 맛있다.
너 딸기잼 바른 부, 발, 이거 먹어봤어? 이거 한 번만 먹어봐라. 싫어?
응.
왜? 왜 싫어?
지금 입에 있어가지고.
그거 다 먹고 먹을 거야? 맛만 봐.
맛이 있다는 거야? 어떻냐?
맛있어. 아, 조금만 먹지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뭐야?
태웠어.
이거 남편한테 발암물질을 주네. 뭐 안 먹는다고 강요하고.
어제랑 같은 장면 아니고요. 오늘도 포장 업무를 해야 됩니다. 먼저 감정일기 여기서 포장을 해서 다 미리 세팅을 해가지고 오늘의 점심입니다. 어제 밥을 하도 못 먹어서 밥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김치찌개 끓였어요. 두부랑 스팸 넣고 끓였는데요. 약간 물이 부족해서 짜글이처럼 됐어. 요거 스팸은 닭고기 스팸이거든요. 닭가슴살 스팸? 저번에 무스비로도 먹어보고 했는데 그냥 일반 스팸이랑 맛이 거의 비슷해요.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맛이 비슷해가지고 요거 요새는 그냥 애용하고 있습니다. 국물 먹어봐. 안 매워?
매워.
왠지 알아?
왜?
고춧가루 넣었는데 손이 미끄러져서 <laughs> 와다다 했어. 이만큼 들어. 여름에 마시면 정말 맛있겠는데. 와! 들고 다시 택배를 싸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일했으니 잠시 쉬는 시간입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힘들어요. 좀 조합이 이상하긴 하지만 이게 남아있었고 자두도 먹고 싶어서 간식은 오늘은 이렇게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비빔밥을, 아니 비빔면을 먹겠습니다. 시간도 또 늦었고 또 귀찮고 근데 맛있는 거 먹고 싶고 덥고 해서 요게 나을 것 같아요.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먹고 그냥 가볍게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열대야 전이어서 그렇게 선선할 때 많이 많이 걸어 다녀야 돼요, 저녁에. 안 그러면은 조금만 더 지나면 저녁에 나와도 진짜 더울 거거든요. 모기도 많고 요즘이 산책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산책하고 집에 가서 최강야구보다 잘 거예요. 오늘 화요일이기 때문에 넷플릭스에 최강야구가 드디어 떴어. 비로소.
아침에 일어나서 로맨틱 라즈베리 시원하게 하나 우려서 마셨고요. 우유에다가 서리태 가루 섞은 거고 그냥 고구마랑 과일 이렇게 먹을게요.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를 하도 먹어가지고 진짜 한참 고구마 절대 안 먹어 병에 걸렸었거든요. 한 이, 삼 년 전까지는 고구마를 절대 안 먹었어요. 너무 질려서. 근데 요새는 또 맛있더라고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먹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 뭐든지 적당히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먹을 땐 진짜 토할 것 같았어. 음. 예전에 진짜 혼란스러웠던 것 중에 또 하나가 한 오 년 전까지는 무조건 다이어트 하면은 고구마, 닭가슴살 이게 최고였거든요. 거의 그냥 기본 다이어트 식단으로 여겨졌는데 어느 날부터 또 갑자기 고구마가 사실은 다이어트 중에 안 좋은 음식이다 뭐 에스엔에스에서 막 그러는 거예요. 이것도 당 때문이래요. 고구마도. 고구마는 지아이 지수가 낮은 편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들이랑 고구마는 달아서 안 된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 시점에서 제가 되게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뭐 맨날 뭐 추천해주는 사람들의 그 모순점을 제가 계속 알아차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언제는 이거 좋다고 맨날 먹으라고 하다가 또 언제는 이것도 아니다라고 하면서 뭔가 자기들의 뭐 광고? 뭐 그거에 따라서 말이 맨날 바뀌니까 그냥 이런 정보들은 끼워 맞추면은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 됐었죠. 그 정보가 완전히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그 상황에 따라 그 변수나 다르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건데 항상 저희들은 누가 그냥 딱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정해주는 걸 좋아하잖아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뭔가 신뢰가 더 오히려 안 가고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의 유전자가 다 다르고 그걸 받아들이는 심리적인 기제도 다 다르고 선호도도 다르고 하다못해 뭐 잠자는 거, 화장실 가는 거 그런 게 다 달라서 다르게 적용돼야 되는 게 맞는데 알아서 찾아가세요 라고 하기에는 너무 할 말이 없잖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는 그리고 우유에 고구마 한 덩이면은 막 너무 아쉬웠거든요. 고구마 하나 더 먹고 싶고. 근데 오히려 뭔가 그런 내가 이제 더 못 먹는다라는 집착에서 벗어나니까 진짜 이렇게만 먹어도 정말 배부르거든요. 사실 과일을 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 먹고 싶어서 먹어요. 과일은 맛있어가지고. 또 괜히 임신 기간에 그냥 핑계대고 많이 먹고 싶은 것도 있고.
해야 된다. 대우각성이 한번 와야 돼.
배불러. 오늘도 점심 먹고 일정은 택배 싸기입니다. 지금 이모티티 이벤트 기간이거든요. 딱 사 일 동안 진행하는데 저는 넉넉하게 미리 세팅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너무 많이 주문을 주셔서 이게 다 그냥 서비스 상품이거든요. 서비스 상품을 매일매일 다시 포장을 해야 돼요. 내일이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까지 좀 빡세게 이렇게 택배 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맨날 그냥 앉아서 컨텐츠 만들고 뭐 다른 업무들 보고 이러다가 그냥 이렇게 단순 노동 같은 일을 하니까 좀 머리도 비울 겸 뭔가 육체는 힘든데 정신적인 육체 명상 이런 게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포장 업무를 해보겠습니다. 집으로 퇴근했습니다. 힘들어. 택배 싸면 이렇게 한 삼십 분은 누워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 배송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너무나 존경해요. 진짜 허리 아프고. 이렇게 좀 쉬다가 저녁 먹을게요. 오늘 진짜 확실하게 열일을 해가지고 맛있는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는 간식은 다른 거 아니고 냉동실에 묵혀놨던 와플이에요. 지난번에 그 얇은데 생크림 잔뜩 있는 그런 와플대학 와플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먹고 싶은데 없는 거예요. 남편이 약간 쓸데없이 고퀄 같은 약간 이런 전통 와플 같은 거 사와서 두 개를 사왔는데 먹다가 별로 안 땡겨서 안 먹었거든요. 이렇게 살짝 구워가지고 여기다가 엑설런트 아이스크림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어, 너무 태웠다. 저는 뭔가 항상 과해서 문제인 것 같아요. 살짝 탔는데 이것도 괜찮겠죠? 오. 마침 집에 엑설런트가 있었어요. 오리지널이 맛있겠죠? 두 개 올릴까? 먼저 하나만 올려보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어, 둘 다 오리지널이네. 파란 거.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음, 아이씨. 이게 바로 크로플. 맛있겠죠. 이게 집에서 일할 수 있는 프리랜서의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랑 여러분도 지겹게 듣고 컨텐츠로도 많이 접하고 있는 게 혈당일 것 같은데요. 이 혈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진짜 많이 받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신발언하겠습니다. 그냥 좀 유난인 것 같아요. 정확히 말하자면 그냥 다이어트 또 뭐 신박하게 포장할 거 없나 하는 사람들의 말장난뿐인 것 같거든요. 제가 왜 그렇게 느꼈냐면 인스타나 쇼츠 같은 걸로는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뭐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혈당 관리만 했는데 몇 킬로가 빠졌다 하는 사람들이 댓글 남기면 디엠으로 방법 알려주겠다고 하면서 엄청 뭐 대단하고 신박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뜯어보면은 사실 옛날부터 건강한 식습관이라고 불려왔던 그런 방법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거든요. 뭐 밥 먹을 때 채소 단백질이랑 같이 먹고 또 먼저 먹고 그리고 뭐 스트레스랑 수면 관리하고 밥 먹고 산책하고 적당히 운동하고 이런 거 지금까지 진짜 몰랐던 분들이 계시나요? 이거를 계기로 건강에 관심을 갖고 신경 쓰는 거는 물론 좋죠. 근데 그러면서 꼭 밥 먹기 전에 이거 먹으면 된다라고 하면서 뭘 또 갖다 붙이는데 저는 아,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거 안 먹고 밥 천천히 먹으면서 포만감을 충분히 느끼고 덜 먹는 게 체중 감량에도 그렇고 건강적으로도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진짜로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뭐 진짜 의학적으로 혈당을 낮추는 게 필요하다면 뭐 식초나 애사비나 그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유의미한 혈당 조절 약을 처방받아서 먹는 게 낫겠죠. 약간 이거는 제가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 좀 흥분하게 되네요. 그리고 그 비슷한 흐름으로 막 혈당을 안 올리는 레시피라고 하면서 레시피 많이 알려주시잖아요. 근데 설탕만 안 썼다 뿐이지 막 대체당 때려박고 심지어는 제로탕후루 이런 것들도 나오잖아요. 이거는 진짜 뭔가 모순이라고 생각을 해요. 혈당을 관리하겠다는 사람들이면 근본적으로 그 단맛이랑 멀어지는 게 근본적인 해결책 아닌가요? 근데 그런 레시피들을 보면은 그걸 어떻게든 먹기 위해서 오히려 더 애쓰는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저게 맞나 싶었어요. 물론 이왕 요리를 하는 거 설탕 대신 알룰로스 쓰고 스테비아 소량 쓰고 그렇게 조금 조금씩 대체하는 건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그런 집에서 스테비아나 이런 것들 종종 쓰고 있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막 예를 들어서 초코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가 생긴 사람이 그 아이스크림을 줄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똑같은 맛이 나는 제로 아이스크림을 쟁여두고서 매일매일 먹는데요. 근데 그거는 저는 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로 아이스크림이 없을 땐 어떡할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입맛을 고치지 못하면 또 다른 음식에 있어서도 계속 그런 단맛만 찾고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악순환인 거죠. 그런 입맛들을 고쳐야 되지. 그리고 또 모순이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막 혈당 올린다면서 사과는 단독으로 먹지 말래요. 근데 그 사과에다가 땅콩 버터를 발라 먹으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나 별로 안 올리기 때문에 괜찮대. 진짜 혈당을 관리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유의미할 수 있겠지만은 그 방법 알려주실 때 다이어트 방법이라면서요. 근데 그렇게 먹으면 결국 먹게 되는 총량이나 전체 섭취 칼로리는 더 더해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다이어트에 오히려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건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을 올리니까 뭘 더 추가해 먹고 애사비 추가해 먹고 하면서 결국에 먹게 되는 양이 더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사과에다가 땅콩버터 발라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서 저도 좋아합니다. 근데 이런 걸 그냥 기호나 상황에 맞게 먹는 거지 혈당만을 안 올리기 위해서 이걸 더하고 저걸 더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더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 근데 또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올라간다면서요.
그렇게 많은 콘텐츠들을 보면은 강박 없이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맨날 체중 재고 음식 무게 달고 하는 거랑 별 다를 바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칼로리나 체중계 숫자에 가졌던 강박이 혈당이라는 숫자로 옮겨간 것 뿐인 것 같아요. 혈당 스파이크니 무슨 호르몬이니 이런 뭔가 새롭게 듣는 단어들 몇 개 가져와서 쉽게 다이어트하고 싶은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제품들 막 팔아먹고 또 사람들 관심 떨어지면 또다시 새로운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하면서 그럴듯한 단어를 만들어서 들고 나오더라고요. 이게 제가 딱 그냥 평범한 소비자로서 십 년 정도 이 업계를 지켜보니까 비슷한 흐름인 것 같아요. 이 혈당 이야기 예전에도 있었어요. 거꾸로 식사법이라고 후식으로 과일을 먹지 말고 차라리 과일을 먼저 먹거나 야채를 먼저 먹고 이렇게 먹으면은 혈당을 안 올린다 이런 거 진짜 십 년 전에 뭐 생생정보통 이런 아침마당 이런 데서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게 딱 십 년 전이에요. 무튼 그들이 주장하는 그런 원리의 주장들을 파고 파고 내려가다 보면은 그 기저에는 정말 본질적인 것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적당히 소식하면서 먹고 우리가 흔히 아는 건강한 음식들을 먹고 꾸준하게 운동하면서 잘 먹고 잘 싸고 스트레스 안 받는 거. 백 년 전 사람들도 이 정도는 알고 있지 않을까요? 더 이상 이 업계, 다이어트 세계에서 새로운 건 없는 것 같아요. 괜히 휘둘리지 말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거, 운동 꾸준히 하고 건강하게 밥 먹는 거, 이 습관 하나를 코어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혈당이나 뭐 이런 관련된 제품들은 그냥 보조적으로 내 심리를 위해서 플라시보 효과라도 누리기 위해서 활용하는 것 정도로 어, 너무 큰 돈을 붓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혈당 관리를 위해서 혈당 관리 제품을 살 게 아니라 단맛 자체를 좋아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입맛으로 만들어가는 게 더 본질적인 방법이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또 혈당 관리하면 어찌됐든 좋은 거 아닌가요? 하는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가족력이 있거나 의학적으로 정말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한텐 정말 정말 필요한 일이죠. 근데 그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들어야지 그냥 다이어트 콘텐츠 보면서 따라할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요즘 워낙 식생활이 막 엄청 당이 많고 위협을 받고 있다 보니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관심을 갖고 관리를 시작한다는 측면에서는 저도 되게 좋은 유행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탕후루나 마라탕이 유행하는 것보다 이런 혈당 다이어트가 유행하는 게 저도 더 건강하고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먼저 인지하고 미리 조심하자라는 차원에서는 되게 좋은데 점점 이 혈당 관련 컨텐츠나 제품들이 뭔가 뇌절하는 느낌? 어, 너무 그럴 필요는 없는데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이렇게 갑자기 흥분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생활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지킬 수 있는 게 있으면 그 정도까지 하는 걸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우리가 밥 먹기 전에 야채 먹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혈당 안 올리겠다고 샌드위치를 해부해서 야채부터 먹고 그 다음에 고기 먹고 그 다음에 빵 먹고 이런 건 뭐 문제없는 일반인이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식사하면서 채소를 충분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단백질도 챙겨 먹으려고 하고 과식하지 않으려고 하고 과식한 날에는 좀 더 걷고, 밥 먹고 나서 졸리니까 산책하고, 임신했어도 운동 꾸준히 하고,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저는 스트레스 관리도 따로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살고 있잖아요. 혈당 다이어트에서 주장하는 것들을 뭐 식초 먹는 거 빼고는 거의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 저는 이거를 그 유행 훨씬 전부터 해왔던 일들이고요. 아시죠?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제 몸이 편안하고 일상을 좀 활력 있게 보내려고 하는 노력들이거든요. 결국 근본은 적게 먹고 건강하게 먹고 스트레스 안 받는 거. 이게 그냥 본질이다 라는 거를 저는 항상 기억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새로운 것 같은 다이어트법이 나올 때마다 정말 흔들리지 않게 되더라고요. 이번에 유행하는 혈당을 보고서도 아, 저거 옛날에 다 했던 얘기, 그리고 따져보면 지금 내가 다 하고 있고 건강하다고 알고 있는 얘기, 실천만 하면 되는 이야기, 이렇게 그냥 덤덤하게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무튼 혈당 다이어트에 대한 저의 의견은 그렇습니다. 좀 흥분을 하면서 말한 것 같아요. 저는 어느새 간식을 이렇게 다 먹어버려서 먹고 요가하러 갈게요.